한국 문학의 고장 장흥. 전남 장흥에는 정남진 등 구경과 구미, 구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꼭 들려야 할 곳, 안중근 의사의 위패를 모신 해동사가 있습니다. 해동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안중근 의사의 위패를 모셔놓은 사당으로 2019년 12월 26일 전라남도 문화재 자료 제291호로 지정된 곳입니다. 안중근 의사는 1909년 10월 26일 오전 9시 30분경 하얼빈역에서 조선 통감으로 한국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여 사살한 하얼빈 의거의 주인공이며 대한남아의 기개와 민족 정신을 전 세계에 떨쳤던 역사의 인물입니다. 거사 후 체포된 안 의사는 6번의 재판을 거쳐 1910년 2월 14일 사형 언도를 받고 5달 후 1909년 3월 26일 리슨 감옥에서 형 집행으로 순국하고 1962년 건국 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서받았습니다.
여기는 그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안중근 의사 위패와 영정을 모시는 해동사입니다. 아시다시피 안중근 의사는 중국 하얼빈역에서 우리나라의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격살한 인물이 안중근 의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후로 안중근 의사가 후손들이 빈약하고 또 발복하지 못해서 제사를 모실 수가 없는 입장에서 우리 이쪽에 장흥, 보성, 강진에 기거하는 죽산안씨들이 전체적으로 그분의 그 뜻을 기리기 위해서 안홍천 씨를 당시에 안홍천 씨가 50대의 그 젊은 분이셨습니다만은 우리나라를 장흥을 대표하는 유림의 대표였습니다. 그분이 발의를 해가지고 죽산안씨 또 이 근처에 있는 유림들을 전부 동원해서 해동사라는 그 사당을 짓고 안중근 의사의 위패와 영정을 모시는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1955년도 10월 이 건물을 완공을 하고 안중근 의사의 딸 현생씨와 오촌 조카인 춘생씨가 이쪽에 위패와 영정을 들고 장흥 읍내에 있는 당시는 차부였습니다. 칠거리에 있는 장흥 터미널 차부에 도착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보성 장흥 강진에 있는 유림, 그 다음에 안씨들 해가지고 만여 명 정도가 모인 가운데 여기 해동사까지 행진을 해가지고 여기 와서 건물에 쪽 뒤쪽에 있는 해동사 건물에다가 위패와 영정을 모시는 그런 행사를 진행했던 곳이 이 해동사입니다.
해동사는 광복 전후부터 건립이 논의되다가 1955년에 장흥 유림과 죽산 안씨 문중에서 발의하여 전국 유림과 국민의 동참 속에 건립하게 됩니다. 유림 대표로는 의산 안홍천 씨의 주도로 해동사 건립 기성회를 조직하여 집행부를 구성하고 1955년 10월 27일, 음력으로는 9월 12일 안중근 의사 위패를 봉안하였습니다. 당일 봉안식은 안중근 의사의 딸 안현생이 영정을 모시고 조카 안춘생은 위패를 모시고 장흥대교를 지나는 시가 행진을 갖는 의식을 가졌습니다. 해동사 사후에는 당시 이승만 대통령 글씨로 알려진 해동명월이 전해오고 있으며 안의사의 영정과 위패가 봉안되어 있고 안의사의 친필 글씨 3점에 영인본이 액자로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것은 9시 30분에 멈춰진 괘종시계입니다. 이 시계의 의미는 안의사의 거사시간 9시 30분, 그 뒤 멈춰진 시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2019년 12월 26일 장흥 해동사가 전라남도 문화재 자료 제291호로 지정되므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100년, 3.1운동 100주년의 의미를 높여주었습니다. 장흥군에서는 2020년 1월 1일 안중근 의사 순국 110주년 정남진 장흥 해동사 방문의 해 선포식을 안중근 의사 동상이 있는 정남진 장흥 전망대에서 가졌으며 학생, 경찰, 군인들의 순례 장소로 활용하여 애국심을 고취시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순간처럼 장흥 군민임이 자랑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민의 아들임이 자랑스러울 수가 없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방금 전에 느끼셨을 것입니다. 안중근 의사의 나라사랑 정신과 애국의 혼을 110년이 지난 후 지금 동쪽 바다에서는 2020년도 새해가 떠오르는 이 순간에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는 2020년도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110년 전에 32살의 꽃다운 나이로 나라 사랑과 독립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내던졌던 안중근 의사로부터 배웠습니다. 지금부터 안중근 의사 순국 110주년을 맞이하여 2020년 경자년을 정남진장 해동사 방문의해로 선포합니다. 안중근 의사 만세! 정남진장 만세!
대한민국 만세!
고맙습니다. 애국탐방로 역사체험관, 추모기념관과 기념공원 등을 조성하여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은 물론이고 특히 배우는 젊은 청소년과 학생들이 정남진 장흥 해동사를 방문해서 나라가 어려울 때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안중근 의사의 숭고한 애국정신을 배워나갈 수 있도록 승화 발전시키겠습니다.
장흥군에서는 2020년을 해동사 방문의 해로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안중근 의사의 뜻을 기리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이끌어 가시는 군인, 경찰, 그 다음에 학생들이 안중근 의사의 애국심을 배워가는 이런 순례 코스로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올해부터 예산 70억을 들여가지고 안중근 의사 사당, 그 다음에 안중근 의사 교육관, 안중근 의사 기념관, 그 다음에 메모리얼 파크, 이런 것들을 전부 올해 안에 공사를 전체적으로 마무리할 계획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해동사를 방문해서 안중근 의사의 애국심을 배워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제 장흥 해동사는 역사 교육과 독립운동 체험 등 문화교육 공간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